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에 뉴지스탁 마감 시황 뉴스입니다. 화웨이 사태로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한국의 화웨이 관련 수출 물량은 전체 중국향 수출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런 관계인지라 한국은 미중 무역 싸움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입장입니다. 이런 딜레마 때문에 외국인들 국내 증시에서 매도세를 점점 강화시키고 있죠. 또 오는 유월 일일부터 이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상품의 관세가 정식으로 부과될 예정인데, 물론 이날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외국인들의 매도세로 본다면 거의 관세 부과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일 점 일 포인트 내린 이천사십사 점 이일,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삼육 포인트 내린 육백팔십구 점 육칠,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삼 원 내린 천백팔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천구백사십팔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이백이십구억 원, 기관이 천칠백십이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사백구십오억 원어치 순매도했고 개인은 오백사십팔억 원, 기관은 삼십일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 금융당국이 신용위기를 겪고 있는 시중은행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인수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여전히 은행업종을 지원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리커창 중국 총리가 제조업의 부가가치세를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기업들의 혁신을 돕겠다. 또 고용 창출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뒷받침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경기 부양 기대 심리를 고조시켰습니다. 인민은행도 위안화 고시 환율을 전 거래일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중국 증시는 경기 부양 기대감으로 상승폭이 오늘 확대됐습니다. 밥 홀덴 전 미국 미주리주 주지사가 미국의 농업 중심지가 미중 무역 전쟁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다면서 양측이 조속히 합의해야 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증권거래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오는 삼십 일 증권 매매 체결분부터 인하된 거래세가 적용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게임 중독을 치료가 필요한 질병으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회원국의 준비 기간을 고려해 유예 기간을 두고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법이 발효됩니다. 세계 최대 돼지고기 소비국인 중국과 베트남 등을 강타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영향으로 국내에서 돼지고기 값 상승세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했는데 본격적인 휴가철이 되면 소비가 크게 늘면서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이 스위스계 제약사 노바티스의 척수성 근육 위축증 치료제 졸겐스마 판매 가격을 우리 돈으로 이십오억 원에 승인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초고가 치료제 승인이 앞으로 약값 상승 우려는 물론이고 비용 지불 방식을 둘러싼 논란을 낳게 될 것이라는 분석과 함께 복제약의 필요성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입니다. 코미팜, 다음 달부터 미국에서 총 열네 개 전이암 바스켓 임상 이상을 실시합니다. 십사 점 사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인콘, 바이오 자회사 BoA와 손잡고 나스닥 상장 준비 소식에 십팔 점 일삼 퍼센트 급등 마감했습니다. 태영건설, 환경부문 이 고성장 기대감으로 십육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RFHIC, 이 분기 국내 통신 삼 사 수요 급증 추세로 기지국 중계기 백골장비 업체로 유망하다는 분석에 팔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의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협정에 화웨이가 포함될 수 있다면서 시장을 의식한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아, 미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동맹국들까지 화웨이 제재에 동참하면서 중국의 맞대응 카드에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요즘 지표 부진이라든가 각종 대외적 리스크가 증시 발목을 잡고 있는 가운데 미중 무역 협상의 재개 여부가 아무래도 증시 반등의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이란 판단이 우세합니다. 아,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과의 무역협정에 화웨이가 포함될 수 있다는 발언을 분석해보면 화웨이 사태 역시 무역전쟁의 협상 전략의 일환이구나, 이러한 사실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유월 말 지이십 정상회의 이전 미중 무역협상 후속 회담이 재개될 가능성은 이렇다면 상당히 높은 것이 아닌가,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에 뉴지스탁 마감시황 뉴스였습니다.